짜잔! 안녕, 안녕, 안녕. 우리 꽃친구들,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디야? <laughs> 여긴 바로 예수나라 꼬마천국 영아부의 여름 성경학교! 여러분, 네모네모 여름 성경학교에는 무엇이 있을까? 뭘 할까? 궁금하다. 그쵸? 어?
저기 누구세요?
짜잔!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을 전하는 말씀 파워 맨 이에요.
아, 우와, 멋지다.
오늘 저는 전도사님과 우리 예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파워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어때요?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 파워를 보기 위해 가보지 않겠어요?
진짜요? 이야, 신난다. 예꼬 친구들, 우리 같이 가요, 같이.
좋아요. 자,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요?
어?
말씀 파워 예수님!
말씀 파워 예수님. 우와.
자, 출발할까요? 다 같이 출발! 슈!
출발! 자, 다 같이 슈!
예수님 말씀 듣고 믿음이 쓱쓱쓱 자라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말씀 듣고 사랑이 펑펑펑 전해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말씀 듣고 믿음이 쓱쓱쓱 자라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말씀 듣고 사랑이 팡팡팡 전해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 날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주일학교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의 권오규 담임 목사예요. 요즘 많이 힘들죠. 바깥에 가서 뛰어놀지도 못하고 또 친구들도 자주 못 만나고 교회도 오지 못해서 목사님도 많이 속상해요. 여러분들을 좀 교회에서 많이 보고 이렇게 안아주고 하이파이브도 하고 그러고 싶은데 그러질 못해서 많이 아쉬워요. 그렇지만 목사님들 그런 생각해요. 어떤 상황이 됐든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행복하고 또 기쁘고 즐겁게 지내야 되겠다는 생각 목사님 항상 하거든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교회에서 예배하지 못하고 자주 만나지 못하지만 여러분 계신 가정과 또 자리에서 늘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기를 목사님 기도하고 있을게요. 그래서 이번에 여름에도 교회가 온라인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준비했어요. 우리 전도사님들 또 목사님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이 정성껏 준비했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와 함께 아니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휴대폰으로 여러분 홀로 영상을 통해서 만들어진 모든 프로그램에 잘 참여했으면 좋겠고요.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여러분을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또 우리 전도사님들과 목사님들이 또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다시 깨닫게 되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요. 빨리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를 물리쳐 주셔서 우리 예배당에서 기쁘게 예배하고 또 같이 하이파이브도 하고 악수도 하고 또 기쁨으로 교제하는 시간이 속히 오기를 목사님이 꼭 기도하고 있을게요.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시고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온라인 성경학교, 온라인 수련회 꼭 보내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예꾸 친구들, 오늘은 이 말씀 파워맨과 함께 손가락 성경 말씀 읽도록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엔 손가락 성경 말고 저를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 말씀 파워 예수님! 하하, 정말 잘했어요. 자, 예쁜 귀 어디 있죠? 그렇죠. 예쁜 귀는 어딨나? 여기 여기. 엄마, 아빠, 이 말씀 파워맨과 함께 심차게 우리 친구들 귀에 쏙쏙 넣어주세요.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사도행전 9장 20절 말씀. 아멘. 와, 오늘은 어떤 맛일까요? 이야, 성경학교를 축하하기 위해서 케이크 왔네요. 자, 우리 친구들 함께 먹어볼까요? 좋았어요. 자, 한번 크게 앙 하고 먹어봅시다. 준비. 아홉. 맛있어요. 그죠? 자, 힘을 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파워를 보기 위해 들어가 보죠. 준비. 아, 우리 친구들 나 같은 망토 있죠? 우리 친구들 말씀 파워 스티커도 붙였죠? 자, 그러면 이 말씀 파워맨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갈 준비 됐어요. 다 같이 말씀 파워 예수님! 나는 누구일까요? 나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가 가득 담겨 있어요. 나를 읽으면 놀라운 힘을 갖게 된대요. 나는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성경! 그래요. 내 이름은 성경이에요. 예꾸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 있는 놀라운 이야기가 여기에 있어요. 귀 쫑긋, 마음 활짝, 눈 반짝 준비하고 함께 들어보세요. 싫어! 싫어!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 제일 싫어! 나는 예수님을 믿지 않아! 바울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아주 아주 싫어했대요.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 찾아가 잡아서 혼을 내기도 하고 감옥에 가둬버리기도 하고 <gasps> 죽이기도 했대요. 바울이에요. 잔뜩 화가 난 얼굴로 어디를 가는 걸까요? 자, 이보게들, 저쪽일세. 저쪽 마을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 가서 얼른 잡아 감옥에 쳐넣읍시다. 오늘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고 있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온 하늘이 깜깜해졌어요. 콩! 아유, 아야, 아우 아파. 왜 이렇게 어둡지? 그때 갑자기 번쩍 강한 빛이 바울을 비추었어요. 눈을 뜰 수도 없었어요. 눈이 부셔서 눈을 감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우, 아우, 눈 부셔. 저게 도대체 뭐지? 눈을 뜰 수가 없어. 바울아, 바울아, 너는 왜 나를 미워하느냐? 어? 누구세요? 나는 네가 미워하는 예수란다. 에? 예수? 바울아, 내가 너를 택하였느니라. 나를 미워하지 말고 나를 믿으렴. 바울은 너무너무 두려웠어요. 바울이 그렇게 미워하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을 쫓아다니며 잡으러 다녔던 바울이었는데 예수님이래요. 예수님이 바울을 사랑하신대요. 바울은 일어났지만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어요. 바울은 너무너무 놀랍고 떨려서 걸을 수도 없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바울을 부축해 집으로 돌아갔어요. 하나님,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라는 걸 믿지 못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까지 했어요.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아이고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바울은 아침부터 밤까지 먹지도 자지도 않고 하나님께, 우리 예수님께 기도했대요. 저벅 저벅 저벅. 바울님, 제 이름은 아나니아예요. 예수님께서 당신을 찾아가 기도해 주라고 말씀하셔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아나니아는 바울 옆으로 다가가 손을 얹고 바울을 위해 기도했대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이 당신을 변화시킬 거예요. 기도가 끝나자마자 바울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바울이 꿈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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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이제 보인다! 바울은 눈을 떴어요. 다시금 온 세상이 환하게 보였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은 밖으로 나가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나, 저 사람 바울 아니야? 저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들 다 잡아갔던 사람이잖아.
아니, 바울이 왜 저렇게 변한 거야? 바울이 아주 다른 사람이 됐잖아.
사람들은 바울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을 만난 바울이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미워했던 바울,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던 바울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 파워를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었대요. 예꾸 친구들, 바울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맞아요. 바로바로
말씀 파워 예수님!
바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의 힘이었어요. 바울의 생각이 바뀌었어요.
예수님을 미워! 예수님 믿는 사람 다 어디 갔어?
잔뜩 찌푸렸던 얼굴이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환한 얼굴로 바뀌었어요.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었더니 얼굴마저 바뀌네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예꼬 친구들도 바로
말씀 파워
예수님! 이 힘으로 생각이 바뀔 수 있어요. 마음이 바뀔 수 있어요.
나 저거 가지고 싶어. 저거 뺏을 거야. 욕심 부리던 얼굴이 친구야, 같이 하자. 내 거 나눠줄게. 환하게 웃는 얼굴로 바뀔 수 있어요. 싫어. 나 이거 싫어. 미워. 투정 부리고 짜증냈던 얼굴이 행복해, 사랑해, 축복해, 기뻐. 환하게 반짝반짝 웃는 얼굴로 바뀔 수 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그 놀라운 힘으로 우리 친구들도 놀랍게 바뀌어질 수 있어요. 사랑하는 예꽃 친구들, 예수나라 꼬마천국 성경학교를 통하여 바로바로 말씀 파워, 이 힘이 가득가득 우리 친구들 모두에게 임하여지기를 전도사님 기도합니다. 예쁜 손 모아 기도손. 하나님의 말씀엔 힘이 있어요. 우리의 생각을 바꾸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바꾸게 해주시는 놀라운 힘이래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예꽃 친구들 생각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으로 바뀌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쁜 마음으로 바뀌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곳에 놀라운 말씀 파워 예수님, 우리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의 힘이 가득가득 임하는 이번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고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예수님.
자, 지금부터 여름성경학교 말씀 파워북 우리 어머님, 아버님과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이렇게 2장, 그리고 스티커도 1과 2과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말씀 속에는 있어요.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구원받아 기뻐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바울과 실라가 예수님을 전하다 감옥에 갇혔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당신과 당신의 집에 구원을 받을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계속 찬양하고 기도했대요. 그러자 감옥문이 열렸어요.
우르르르르 쾅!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과 실라는 간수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간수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대요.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새로워져요. 예수님을 만나면 기쁨이 가득해요. 우리 스티커를 붙여서 기뻐하는 간수의 가족들 그림을 완성해 볼까요? 말씀 파워
예수님.
맛있는 사과. 사과는 어디 있니? 여기.
와, 치킨, 치킨, 치킨. 맛있는 치킨 어디 있니? 고기 여기.
우와, 수박이다. 수박은 어디 있을까? 여기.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말씀 파워 예수님 새로워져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laughs> 예꼬 친구들, 예꼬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도 망토 달았다요.
자, 예꼬 친구들, 이 말씀 파워맨과 함께한 여름 성경학교 첫 번째 이야기 재밌었나요?
<laughs> 네네네, 진짜 재밌었어요.
<laughs>
그죠?
좋아요. 그럼 이 말씀 파워맨은 수요일 성경학교 두 번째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이곳에 올게요.
우와, 우리 친구들 수요일 성경학교 때 또 만난대요.
모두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기, 그리고 말씀 파워 예수님 꼭 기억하기 약속.
자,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 파워 기억하면서 우리 성경학교 수요일날 다시 만나요.
자, 우리 다 같이 마지막으로 외쳐볼까요?
와, 우리 그때까지 모두 모두 안녕.
말씀 파워 예수님!
안녕. 말씀 파워 예수님.
모두 그때까지 안녕!
안녕.
안녕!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